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네 살이 된 여자입니다. 저는 지금 딸이 있어요. 얼마 전 저는 엄청나게 큰일을 당할 뻔한 적이 있어서 여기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제 남편을 제가 스물네 살 때 만났어요. 대학교 졸업을 하고 한창 취직 준비로 바쁘고 힘들 때 제 남편은 저에게 위로와 충고를 해주었던 아주 고마운 사람이죠. 그때 그 사람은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 나름 유명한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있어서 저도 얼른 오빠처럼 회사에 취직해서 떳떳하게 연애를 하고 싶었어요. 저는 항상 밥도 얻어먹고 데이트 비용도 다 오빠가 내줘서 너무 미안했지만 취직만 하면 다 갚을 거라고 했죠. 결국 저는 삼 년 동안의 취업 준비를 하다가 스물일곱 살에 대기업에 취직을 하게 되었어요. 아직도 그때 회사 합격 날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합격한 순간에 저는 삼 년 동안 고생한 기억들이 머릿속에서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 무엇보다 삼 년은 엄청 긴 시간인데 그동안 오빠는 싫은 내색 하나 하지 않고 제 옆을 묵묵히 지켜줘서 어느 누구보다 고마웠어요. 그래서 결과를 오빠와 같이 확인을 했는데 저는 합격이라는 문구를 보자마자 오빠를 껴안고 같이 펑펑 울었답니다. 그렇게 저희는 사내 커플이 되었죠. 저는 정장도 입어보고 오랜만에 화장도 하니까 정말 어른이 된 것 같았어요. 그렇게 떨리는 신입사원 시절을 보내고 있었죠. 저는 나름 회사 환경에 적응도 잘했고 선배들한테 예쁨도 받는 신입사원이었어요. 저는 회사 생활이 너무 재밌고 제 일과 너무 적성에 잘 맞았죠. 그래서 시키지 않는 일들도 척척 해내면서 성과를 쌓아가고 있었어요. 제가 연차가 조금 생기면서 주위에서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자는 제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처음에 저는 저에게 같이 하자고 권유를 해준 것이 너무 감사해서 거절도 하지 못한 채 한 달에 두세 개씩 프로젝트를 진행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정말 잘 시간이 없고 집에 가서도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겼죠. 그래도 시작한 프로젝트니까 중간에 빠지는 건 제 성격상 용납할 수 없었어요. 대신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오빠를 볼 시간이 없었죠. 사실 제가 봐도 오빠한테 너무 무심하고 미안했어요. 솔직히 그때의 저는 오빠보다는 일이 더 좋았어요. 오빠는 취직하고 나서 자기한테 무심해진 저한테 서운했는지, 연지야, 요즘 너무 바쁜 거 아니야? 우리 못 본 지 벌써 삼 주가 다 돼가. 나 연지 보고 싶은데 연진 나 안 보고 싶어? 오빠, 나도 너무 보고 싶은데 일이 너무 많아서. 미안해. 다음 달엔 꼭 놀러 가자.
저도 물론 오빠가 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우선적으로는 일이 먼저였죠. 그렇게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평소보다 일이 줄어서 여유가 생겼어요. 오빠, 우리 이번 주 주말에 여수로 여행 갈까? 그래, 좋아. 저는 이때까지 오빠한테 못해줬던 것을 다 해주려고 숙소도 제 돈으로 잡고 모든 여행 비용을 다 냈답니다. 오빠는 그만 내라면서 자기가 사주고 싶다고 했지만 그래도 저는 그동안 무심해서 미안했다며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사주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밤에 숙소 근처를 같이 손을 잡고 걷는데 그때 오빠가 연지야, 우리 결혼할까? 라고 했죠. 저는 오빠의 말에 너무 놀랐어요. 결혼? 음, 나는 연지랑 같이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연지는? 저는 사실 아직 결혼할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회사에서 선배들을 보면 결혼한 사람들은 거의 회사원으로 취급을 안 해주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대우를 받기 싫었기 때문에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았죠. 결혼하신 여자 선배들의 말을 들어보면 연지씨, 세상에 기운을 반겨주는 회사는 잘 없어. 오래 일하고 싶으면 되도록 결혼은 하지 마. 만약에 결혼이 하고 싶으면 아기는 절대 낳지 말고. 휴직기 내고 돌아오면 동기들이 내 상사가 돼 있어. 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거든요. 저는 제 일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 말을 들은 순간 겁이 났어요. 그래서 오빠가 결혼하자는 말에 선뜻 대답하지 못했죠. 물론 오빠가 싫은 건 아니었지만 오빠와 결혼을 하기 위해서 제 일을 포기하고 싶진 않았어요. 오빠, 나 결혼하면 내 일은? 일 안 해도 돼. 연지는 오빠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쓰기만 하면 돼. 그럼 아기는? 아긴 낳아야지. 나는 벌써부터 우리 연지 닮은 딸이 너무 보고 싶다. 저는 아기를 낳을 생각도 당연히 없었어요. 아이를 낳고 기르려면 육아휴직을 내야 하는데 그러면 제 동기들이 저보다 먼저 승진을 할 것 같았거든요. 절대 그런 모습은 볼 수 없었죠. 오빠, 정말 미안한데 내 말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 난 오빠를 너무 사랑해. 근데 내 일도 너무 사랑한단 말이야. 오빠랑 결혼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왜냐면 결혼한 여자를 반겨주는 회사는 없으니까. 그리고 만약 결혼을 한다고 해도 아기를 낳을 생각이 전혀 없어. 육아휴직을 내고 아이를 돌볼 동안 내 동기들이 나보다 상사가 되어 있는 꼴은 난 절대 못 봐. 오빠, 결혼은 조금 더 생각해 볼게.
오빠는 제 말에 당황을 하는 것 같았죠. 저희는 아무 말도 나누지 않은 채 숙소로 돌아오고 자기 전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빠가 연지야, 그럼 결혼이라도 하자. 대신 너 일에 절대 방해되게 안 할게. 전부 다 너한테 맞춰줄게. 신혼집도 너희 회사랑 가까운 곳에 잡고 너 일할 때 절대 안 건들게. 어때? 저도 오빠가 너무 좋았고 평생 같이 살고 싶었기 때문에 그날 저희는 연애 삼 년 반 만에 결혼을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저는 아직 저희 부서에서 신입사원이었기 때문에 결혼을 하는 게 너무 눈치가 보였어요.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는 거라고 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도 저는 저희 부서 사람들에게 청첩장을 돌리면서 시간이 되면 오셔서 밥이라도 함께하고 가시라고 했죠. 그런데 저희 부장님이 연지씨, 지금 입사한 지 얼마나 됐다고 결혼이야? 벌써 결혼하면 애도 금방 갖겠네? 애 일찍 만들면 나중에 힘들 텐데 라고 하시면서 눈치를 주셨죠. 그래도 저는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으니 부장님의 말에 웃으며 넘겼습니다. 저는 결혼을 준비하면서도 업무에 지장이 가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제가 결혼 준비로 일을 소홀히 하지 않는다는 것을 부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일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야근도 거의 매일 했죠. 결혼 준비는 주말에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오빠와 결혼식을 올렸고 신혼집에 입주했어요. 본가에서 회사까지는 차로 운전해서 가면 빨리 가도 사십 분은 걸리는데 신혼집에서는 이십 분도 걸리지 않았죠. 별로 큰 차이처럼 안 보이시겠지만 바쁜 현대인한테 출근 시간 이십 분 차이는 정말 컸죠. 그렇게 일도 열심히 하고 신혼생활도 열심히 즐겼죠. 집에 가면 남편이 항상 있다는 사실에 얼른 퇴근을 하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야근을 거의 일상으로 달고 살았어요. 남들이 한 개의 업무를 끝낼 동안 저는 두 개 반의 업무를 끝냈죠. 근데 빠르다고 대충 하는 것도 아니라 정말 꼼꼼히 했습니다. 그러려면 야근은 필수였죠. 남편은 처음엔 저를 묵묵히 응원해 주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연지야, 솔직히 이건 심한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신혼부부야. 너 일중독이야. 나보다 일이 더 좋은 거지? 오빠, 갑자기 왜 이래? 결혼 전에 오빠가 나한테 한 말 기억 안 나? 내가 일할 때 전혀 터치 안 한다며. 근데 왜 이래? 오빠는 자기가 했던 말을 기억하는지 그 뒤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제가 봐도 저는 제 일을 너무 사랑하는 일중독이 확실했어요. 그런데 그맘때쯤 저희 부서에 진급심사가 있어서 어느 때보다 일을 더 열심히 했어요. 저는 얼른 대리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다음날 회사에 가니 제가 아니라 저의 동기가 승진을 했더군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죠. 왜냐하면 제가 일을 할 동안 제 동기는 일도 잘 안 하고 딴짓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한 개의 업무도 제대로 안 해서 선배들한테 많이 혼났던 동기였죠. 그래서 저는 저희 부서의 친한 선배에게 물어봤죠. 선배, 솔직히 저는 이번에 제가 대리로 승진할 줄 알았어요. 누가 봐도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일을 잘하는데 왜 저보다 더 많이 놀고 일도 열심히 안 하는 제 동기가 된 거죠? 연지씨, 아직도 그거 모르겠어? 연지씨는 여자잖아. 쟨 남자고. 그리고 연지씨 결혼도 했는데 아기도 곧 생길 거고. 그러면 육아휴직 내서 자리도 비우고 대리자리 비우면 타격 엄청 큰 거 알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승진한 거야. 우리도 당연히 알지. 연지씨가 얼마나 일 잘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지. 근데 사회가 이래. 어쩔 수 없어. 다음 기회에 노려보자, 연지씨. 저는 아기를 낳을 생각도 없는데 사회에서는 결혼한 저를 곧 아기를 낳을 거라고 이미 단정을 지었더라고요. 저는 정말 눈물만 났어요. 그래서 그날 점심시간에 화장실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만약 제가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이번에 승진은 제가 할 수 있었을까요? 너무 억울하고 슬펐죠. 그날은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술도 먹고 싶어서 퇴근하자마자 집 근처 술집에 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저희 부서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저희 부서의 여자 직원들만 쏙 빼놓고 남자 직원들만 모여서 술을 먹고 있더라고요. 부장님도 남자였기 때문에 친한 선배와 저만 빼고 같이 술을 마시고 계셨죠. 아마도 제 동기의 승진 축하 파티를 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저는 그 모습을 보고도 다가가지도 못했어요. 아는 척도 못하고 그 술집을 나갔죠. 저는 거기서 저희 부서 사람들에게 반갑게 인사를 하면 저에게 또 불이익이 찾아올 것 같았거든요. 선배에게라도 말하고 싶었지만 선배는 사실 임신 초기였기 때문에 어차피 술을 드시지 못했어요. 선배가 임신 중이란 사실은 아직 저밖에 모르거든요. 회사에는 나중에 말하신다고는 하는데 아직 선배도 육아휴직이 무서우신가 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집으로 돌아갔죠. 남편에게 하소연을 하니 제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편의 위로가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어차피 내일부터는 반말을 쓰던 동기에게 존댓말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다음 승진 기회를 잡기로 하고 더욱 악착같이 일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성과를 많이 이룰수록 승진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짧아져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많은 업무와 프로젝트를 해서 성과를 이뤄내야만 했죠. 그래서 저는 다음 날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야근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주말엔 물론 집에 있었죠. 하지만 저는 집에서 가만히 있으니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아서 집에서도 노트북을 붙잡고 일을 했어요.
일을 하다가 목이 말라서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문을 여는 순간 속이 쓰리면서 헛구역질을 했죠. 저는 제발 임신이 아니길 바라면서 테스트기를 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임신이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아직 초기래요. 그런데 남편은 너무 좋아했어요. 연지야, 우리한테 드디어 아기가 생기는 거야? 라면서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아직 아이를 갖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아직 저에게는 올라가야 할 계단이 너무 많은데 아기를 낳으면 저는 올라가는 계단을 포기해야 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일을 포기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빠, 우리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지 않았나? 아직 너무 일러. 그리고 우리 아기는 계획이 없었잖아. 나 지금은 승진하는 게 먼저야. 미안해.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말을 쉽게 하니? 넌 피도 눈물도 없구나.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했죠. 하지만 승진 욕심이 크기도 했으나 오빠와 저를 닮은 저희 아기도 너무 보고 싶었기 때문에 저는 아기를 낳기로 했습니다. 우선 회사에는 비밀로 하고 눈치껏 나중에 밝히기로 했죠. 그날 출근을 하고 점심시간에 밥을 먹으러 저희 부서 사람들끼리 구내식당에 갔는데 제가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헛구역질을 해버린 겁니다. 다들 당황했지만 저는 요즘 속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대충 둘러댔죠. 그치만 임신을 하고 있던 선배는 연지씨, 임신했지? 라며 한 번에 바로 맞추셨습니다. 네, 당분간은 비밀로 해주세요. 부탁할게요, 선배. 그래, 사실 나 오늘 부서 사람들한테 말하려고. 점심을 먹고 돌아와서 업무를 하던 도중 갑자기 선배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임신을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저는 원래 알고 있던 사실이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몰랐기 때문에 축하해 주었죠. 그런데 부장님은 그럼 육아휴직 내겠네. 언제부터 낼 건가? 라며 휴직날부터 물어봤죠. 그리고 선배보다 밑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승진할 거라고 생각하는지 선배의 육아휴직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였죠. 저는 그런 모습을 두 눈으로 직접 보고 있자니 더 아이를 낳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선배는 며칠 뒤 휴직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선배의 자리에 다른 분이 앉으셨죠. 다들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업무를 했습니다. 그렇게 선배는 저희 부서에서 쫓겨나신 거죠. 아마 돌아오시면 다른 부서로 가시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선배는 어느 정도 연차가 있으셔서 그나마 나은 것이었죠. 저 같은 신입사원은 그렇게 될 리가 없었어요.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배가 불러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장님께 말씀드리고 육아휴직을 냈습니다. 자리를 정리하는데 정말 눈물이 났어요. 제가 힘들게 입사했는데 아기 때문에 이렇게 되다뇨. 그래도 저는 휴식기가 끝나면 아기를 베이비시터에게 맡길 생각이었기 때문에 금방 돌아오려고 했죠. 그렇게 짐을 싸고 아기한테만 집중했어요. 남편도 제가 먹고 싶은 건 몇 시간이 걸려도 가서 사와주고 매일 태교도 해주면서 정말 잘해주었죠. 그렇게 저는 출산을 하고 아기가 조금 자라면서까지 제가 키웠습니다. 그렇게 아기가 두 살이 되면서 저도 회사에 복귀를 하기 위해 베이비시터를 고용했죠. 그렇게 저는 다시 회사로 돌아갔습니다. 다행히 저는 다른 부서에 대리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바뀐 업무가 처음엔 적응이 안 되었지만 제 동기들이 저보다 더 높은 직급에 있는 모습을 보고 오기가 생겨서 더 열심히 했죠. 초심을 되찾기 위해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야근을 했어요. 베이비시터분도 원래 근무 시간보다 더 오래 일을 했죠. 처음에는 남편과 둘이 있는 게 어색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그래도 다행히도 둘이 또래여서 말도 잘 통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심심하지 않겠다는 생각에 저는 더 열심히 일을 했어요. 이번 부서는 부장님께서 여자분이셔서 저번 부서보다 더욱더 수월하게 일을 할 수 있었죠. 저는 대화도 잘 통했고 여자의 입장에서 고민 상담도 자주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저와 부장님은 친해졌죠. 저는 야근도 줄어들었고 성과도 좋게 봐주셔서 승진도 잘 됐죠. 저는 승진한 날 남편과 함께 축하 파티도 하고 오랜만에 분위기도 내볼 겸 와인을 사서 남편 몰래 집으로 갔죠. 오늘은 베이비시터도 늦게까지 일을 하지 않는 날이라 남편과 단둘이 있을 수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기대감을 잔뜩 품고 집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어요. 그런데 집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하지만 신발장에 베이비시터의 신발이 있었죠. 아직 퇴근을 안 했나 싶어 남편과 베이비시터를 불렀지만 아무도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작은 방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방문을 열어보니까 아기 혼자서 방에서 울고 있더라고요. 아기가 우는데도 봐주지도 않는 베이비시터와 남편에게 화가 나서 방문들을 다 열었는데 베이비시터가 안방에서 이 집의 안주인 마냥 행세하고 있는 겁니다. 연지야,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일찍 온다는 말 없었잖아. 오빠, 그게 지금 말이라고 해? 둘이 뭔 사이야? 내가 없을 동안 둘이 이러고 살았니?
근데 연지야, 네가 먼저 나한테 소홀히 했던 건 맞잖아. 넌 나를 남편으로 생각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다른 여자랑 누워있으니까 질투 나나 봐. 네가 처음부터 나를 남편 취급해줬으면 나도 이러지도 않았어. 솔직히 내가 이 여자랑 이렇게 된 게 네 책임도 있어. 뭐? 그럼 네가 바람을 핀 게 내 잘못이라고? 말 똑바로 해. 난 네가 결혼 전부터 내 일에 터치 안 한다고 해서 결혼한 거고 아기도 안 낳으려고 했는데도 네가 낳아서 해서 낳은 거야. 아, 아기? 그거 사실 내가 일부러 한 거야. 그러면 네가 집에 조금 더 붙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아기를 낳아도 넌 회사에 미쳤더라? 일이 그렇게 좋으면 나랑 왜 사냐? 저는 남편의 당당함에 더 화가 났죠. 베이비시터는 저를 보고도 제 집에서 나가지도 않더군요. 저는 제 딸을 안고 당장 그 집에서 나왔어요. 본가로 돌아갔죠. 저는 부장님과 워낙 친한 사이라서 얘기를 다 하니까 일 조금만 쉬라면서 휴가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휴가 기간 동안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청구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베이비시터도 정식 베이비시터가 아니었어요. 그냥 돈을 벌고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돈도 많이 주니까 돈에 미쳐서 온 아기는 전혀 돌보지 못하는 여자더군요. 그런데 제 남편과 바람을 피다뇨. 그래서 저는 그 베이비시터에게 상간녀 소송을 걸고 남편에게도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저는 위자료를 최대한 많이 받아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후 저는 한동안 본가에서 살기로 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베이비시터를 못 믿겠더라고요. 다행히 저희 딸은 저희 부모님께서 키워주시고 계세요. 저는 예전만큼 일을 많이 하지 않아요. 야근도 줄이고 퇴근을 하면 아기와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해요. 일도 중요하지만 제 딸은 일보다 더 중요했거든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